조선 중기의 문신 이수광은 두문정수라는 글귀를 남긴 바 있다. 막을 투, 문 문, 고요할 정, 지킬 수다. 문을 닫아 걸고 고요하게 지킨다는 표면적인 뜻 외에 밖으로 쏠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면서 내면을 가다듬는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하다. 숨 돌릴 틈 없이 바삐 돌아가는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으려면 성찰을 통해 내면을 살펴가며 스스로 마음을 지키는 수밖에 없다. 그래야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다. 뭐든 중심을 잃으면 기울어지거나 가라앉기 마련이다. 붕괴되는 건 순식간이다. 특히 사람 마음이 그렇다. 삶의 모든 길은 이어져 있다. 흔히들 인생은 고해라고 한다. 삶의 바다 곳곳에 무수한 고통이 암초처럼 놓여있는 탓이다. 고통에 부딪혀 좌초되지 않기 위해 우린 수시로 항로를 변경한다. 애초에 정해진 길은 없다. 그저 끊임없이 길을 고치고 또 고치면서 앞으로 나아갈 뿐이다.